삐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 만한 모바일게임 추천입니다. 다양한 게임들 가운데 새로 오픈한 신작이거나 대형 업데이트 및 보상을 많이 주는 이벤트를 비롯한 다른 작품과의 콜라보 및 현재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 유료 모바일 게임들까지 모두 포함한 뒤 이번에 즐겨보기 좋은 작품들을 골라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요즘 할만한 게임이 없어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하는 게임이나 제 채널에서 매주 추천하는 모바일 게임들 가운데 하나쯤 골라 즐겨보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 만한 모바일 게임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어나더 에덴 시공을 넘는 고양이입니다. 귀여운 비주얼의 싱글 플레이 턴제 알피지 장르 게임으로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십이월 사일에 파이널 판타지 나인과 콜라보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시공간을 이동하는 독특한 시나리오와 네 명의 메인 파티원과 서브 파티원들을 팀으로 구성해 영웅들을 전략적으로 교체하면서 싸우는 턴제 전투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어나더 포스 같은 스킬을 난사할 수 있는 시스템이나 각성한 영웅이 있을 때만 발동할 수 있는 스텔라 버스트를 비롯해 버프, 디버프, 상성, 환경효과 등 여러가지를 신경 쓰면서 싸워야 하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게 전투를 즐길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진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 및 화려한 스킬 연출과 고대, 현대, 미래 같은 다른 시간대와 문명을 가진 맵들을 구경하며 숨겨진 상자를 찾는 재미도 있고 메인 스토리 이외에도 마을에서 엔피씨들에게 받을 수 있는 여러 종류의 서브 스토리 및 어나더 던전 미니게임 같은 즐길만한 컨텐츠도 많은 게임이었는데요. 더불어 각각 다른 개성과 능력을 지닌 많은 종류의 영웅을 수집하는 재미와 클래스 체인지 특성 글래스터 같은 여러가지 육성 요소도 존재하고 기존 모습과는 다른 어나더 스타일의 영웅들도 꾸준하게 추가되고 있어 오랜 시간 매니아층을 잘 유지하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시공간을 이동하는 기존 스토리를 활용해 매년 협주라는 이름으로 콜라보를 꾸준히 진행하면서 페르소나 시리즈, 테일즈 시리즈, 옥토패스 트래블러, 킹 오브 파이터즈 아틀리에 시리즈 같은 많은 작품들에서 등장한 영웅들도 획득할 수 있고 콜라보 전용 스토리도 체험할 수 있는 등 꾸준하게 업데이트와 이벤트도 잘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십이월 사일에는 파이널 판타지 나인과 콜라보 업데이트가 진행되며 콜라보 스토리 메모리즈 오브 어나더 스카이와 신규 콜라보 영웅 지탄 비비가넷 슈타이너가 추가되고 동료 영웅은 아니어도 파이널 판타지에서 나온 여러 엔피씨들이 등장한다거나 스토리 진행 중 다른 캐릭터는 이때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볼 수 있는 신규 시스템 액티브 타임 이벤트와 초코보를 타고 보물을 찾거나 모그리 편지를 배달하는 콜라보 컨텐츠도 체험할 수 있고 서포트 어빌리티 특수장비 합성 등의 새로운 시스템까지 업데이트될 예정이었는데요. 그리고 이번 콜라보를 기념해 크로노스 스톤을 최대 이천 개 받을 수 있으며 신규 유저에게 천 개, 복귀 유저에게는 천 개 및 오성 영웅 확정권을 추가로 지급해주는 등 여러 이벤트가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싱글로 즐길 수 있는 턴제 알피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귀여운 비주얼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어나더 에덴 시공을 넘는 고양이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원신입니다. 오랜 시간 사랑받고 있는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영상이 올라가는 십이월 삼일에 세 번째 달 버전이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무기를 수집하고 육성하면서 버전 업데이트로 계속 늘어나는 여러 지역들을 모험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며 영웅을 교체하면서 화려한 기술을 사용해 싸우는 전투를 비롯한 오픈 월드로 만들어진 맵을 여행하면서 즐길 수 있는 시나리오 등 여러가지 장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모바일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높은 퀄리티의 비주얼이나 다양한 상호작용 효과를 비롯해 날씨 및 시간 시스템과 국내 성우진분들의 더빙 등 작품에 대한 몰입감을 높여주는 요소가 많은 모습이었는데요. 영상이 올라가는 삼 일에는 세 번째 달 버전 극북의 야행시 업데이트가 진행되며 신규 캐릭터 두린과 야호다 및 새로운 전설 세트가 추가되고 신규 무기 검은 침식과 여명이 트는 역사 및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한정무기 무지개뱀의 현을 비롯해 신규 마신임무 전설 임무로 원석 및 두린의 육성 재화를 받을 수 있다거나 다양한 버전 이벤트를 통해 원석 같은 여러가지 보상도 받을 수 있고 십이월 육일에 듀오링고와 콜라보도 예상되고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액션 알피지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카툰풍 비주얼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원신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소녀전선 투 망명입니다. 소녀전선 시리즈의 후속작인 에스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오는 십이월 오일 글로벌 일 주년을 맞이하기 때문에 현재 많은 전반부 이벤트와 업데이트가 미리 진행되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전작인 소녀전선에서 시간이 조금 흐른 미래를 배경으로 다양한 캐릭터와 무기를 조합해 팀을 구성한 뒤 싸우는 에스알피지 스타일의 진행 방식과 탱커, 근거리 딜러, 원거리 딜러, 서포트 같은 다른 특징을 가진 포지션 및 스킬 엄폐, 약점 속성, 가드 포인트 등 여러가지를 신경 쓰면서 싸우는 전략적인 전투를 보여주고 있었으며 국내 성우진분들의 더빙과 퀄리티 높은 쓰리디 비주얼을 비롯해 각각 다른 개성을 지닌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는 다양한 요소도 존재하고 무기 커스터마이징이나 캐릭터별 호감도와 서브 스토리도 있는 등 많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글로벌 일 주년을 앞두고 업데이트를 진행하며 대형 이벤트 어긋난 앵커의 상편이 추가되어 이를 플레이하고 붕괴 shard 이천백 개를 획득할 수 있는 교차 돌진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으며 전술 인형들과 함께할 수 있는 일상 공간인 활동층도 추가되어 수집한 피규어 무기를 비롯한 오락기 갤러리 등을 통해 자신만의 공간을 꾸밀 수 있고 다양한 상호작용도 체험할 수 있었으며 활동층 페스티벌 이벤트로 세 단장 권한 뽑기 서른다섯 장과 여러 재화도 획득할 수 있는 것에 더해 클루카이의 신규 코스튬 쪽빛 궤적과 명예상점에서 교환할 수 있는 용급주사를 비롯해 다양한 코스튬이 추가되었다거나 출석을 통해 상시 뽑기권과 픽업 뽑기권을 열 장씩 주고 글로벌 일 주년 당일인 십이월 오일에 픽업 뽑기권 열 장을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다거나 십이월 십팔일에는 어긋난 앵커 하편 업데이트와 함께 새로운 이벤트가 진행되는 등 많은 소식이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소녀전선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에스알피지 스타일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소녀전선 투 망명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마왕성 스토리입니다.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만드는 것으로 유명한 카이로소프트에서 십일월 이십오일에 발매한 신작 게임으로 오랜만에 제대로 만들었다라는 평가를 받으며 현재 유료 인기순위 일 위를 차지한 작품인데요. 게임은 자신의 마왕성 내부에 길을 설치한 뒤 크고 작은 방들을 만들고 몬스터를 배치하면 찾아온 모험가들과 자동으로 싸워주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몬스터 이외에도 아군의 능력을 올려주는 환경 오브젝트나 모험가들을 공격하거나 피해를 입히는 트랩 오브젝트 등 다양하게 존재해 설치할 수 있었고 몬스터들의 취향에 맞는 선물을 하면 만족도와 의욕을 올리면서 능력치를 성장시킬 수 있다거나 진화와 마법 습득 같은 육성 요소도 있어 몬스터를 키우는 재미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새로운 몬스터가 찾아와 마왕성의 동료로 합류하기도 하고 몬스터를 던전이나 마을로 탐험을 보내 아이템이나 동료를 얻을 수도 있었으며 전투만이 아닌 다양한 이벤트들도 있어 시간 보내기에 아주 좋은 작품이었는데요. 이외에도 편의성을 올려주는 일괄 철거 기능이나 회차가 끝날 때마다 육성한 몬스터 한 마리를 계승할 수 있고 난이도 높은 하드 모드를 통해 한판하고 질리는 특유의 단점을 잘 해결했기 때문인지 그동안 너무 똑같은 게임만 나온다며 비판을 사던 것과는 달리 오랜만에 할만한 게임이 나왔다, 둥지짓는 드래곤의 모바일 버전 느낌이다라며 좋은 평가도 출시 초 많이 받고 있는 모습이었으니 카이로소프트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추가 과금 없는 유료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마왕성 스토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소울 스트라이크입니다. 귀여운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는 방치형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걸밴드 큐더블유이알과 콜라보를 진행하며 멤버들이 귀여운 모습의 캐릭터로 추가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주인공과 동료 캐릭터들을 팀으로 편성한 뒤 자동으로 진행되는 hack and slash 스타일의 전투를 통해 재화를 수집하고 캐릭터를 육성해 스테이지를 깨나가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여섯 개까지 골라 장착할 수 있는 스킬과 랜덤하게 등장하는 세 개의 장비 중 하나를 선택해 착용하는 요소를 비롯해 능력치와 더불어 외형에도 전부 반영되는 의상, 얼굴, 헤어, 무기 장식 등도 있어 캐릭터를 성장시키면서 꾸미는 재미도 있는 것이 특징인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함께 싸워주는 많은 동료를 모으는 요소와 능력치, 특성, 각성, 어빌리티 같은 다양한 육성 요소 및 보는 맛이 있는 화려한 스킬 연출이나 나노마신, 나혼자, 만렙뉴비, 역대급 영지설계사, 서머너즈워 등 여러 작품과 콜라보도 꾸준하게 진행 중이라는 장점을 가진 게임이었는데요. 최근에는 걸밴드 큐더블유이알과 콜라보를 진행하며 초단 마젠타 히나 시연 캐릭터가 추가되었고 대표곡 중 하나인 눈물 참기를 기반으로 한 신규 스킬과 유물인 콜라보 앨범을 비롯해 멤버들의 별명을 모티브로 제작된 패신 초몽 젠폭스 냥룡이 밍스터 바위게도 만나볼 수 있으며 밴드의 기획자인 김계란의 영혼 장비 등 다양한 업데이트가 진행되었고 이를 기념해 십사 일 출석만 해도 모든 큐더블유이알 멤버와 많은 재화를 획득할 수 있다거나 퍼즐 이벤트를 통해 콜라보 스킬이나 애장품 확정 상자 등을 받을 수 있었으며 콜라보 미션 성장 레이스 에스엔에스 이벤트 등 다양한 소식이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방치형 알피지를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큐더블유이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울 스트라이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 좋은 모바일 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한 작품들 이외에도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게임들 중 아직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작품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위에 나오는 카드를 터치해 많은 이벤트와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 다른 모바일 게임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창을 옆으로 넘기면 나오는 하이프도 많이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